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지역들이네. 아, 돌리겠습니다. 진주 나왔습니다. 야, 근데 이 돌림판 잘못되고 계속 파란색만 걸린 것 같아요, 저번부터. 진주, 일단 진주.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네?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에요. 예.
와, 야, 여러분들 세 시간이나 걸려서 진주역에 왔습니다. 이제 뭐 하나요?
계획 없어요. 돌림판 돌려야죠.
알겠습니다. 지금 돌려요? 여기 어디예요? 일본인 줄? 어? 대학교는 왜 온 건데, 상커? 아니, 대학 졸업한 지가 언젠데 내가 왜 들어가?
여기서 오늘 같이 놀 사람을 랜덤으로 구할 거예요.
아, 랜덤으로 구한다고?
예.
돌림판으로?
사람이 있는 데를 가야죠.
민폐 아닌가? 괜찮나?
괜찮습니다.
아, 오늘 이런 컨텐츠구나. 가자, 가자, 가자!
경상대 학생이시죠?
네.
몇 학년 학생?
저 일 학년입니다.
아, 신입생이에요?
네.
아, 신입생이시구나.
<laughs> 아,
아, 이거 진짜 <laughs> 우연히 만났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놀지 말지.
네, 이거 걸리면 같이 놀아야 돼요.
같이 놀아야 되는 겁니까?
네. <laughs> 즉석.
아, X!
아이고, 아이고, X. 아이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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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근데, 아니, 오자마자 이렇게 또 학생을 만나네. 니 말대로. 아, 근데 좀 아쉽긴 했다. 같이 놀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 학생 또 지나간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여기 나, 나와도 되나요? 네. 어, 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지금 학교 끝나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네.
어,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다 달라요?
네.
아,
아, 다 달라요?
네.
그럼 몇 학년이에요, 다?
일 학년이요.
아, 신입생이에요, 전부 다?
네.
스물 살.
네.
와, 좋겠다, 부럽다. 아, 요즘에 뭐 하고 놀아요, 근데? 일 학년 분들은?
일 학년이요? 술 먹고 놀아요.
여러분들 혹시 오늘 뭐 하시나요?
저희 아무것도 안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죠?
할 게 없어요.
어, 같이 놀래요?
네.
어, 진짜로? 진짜요?
네. 좋아요.
뭐? 이게 이렇게 빨리 된다고?
이걸 돌려야 됩니다.
아, 이거 저희 컨텐츠라 가지고
예.
네.
이게 O가 나오면 이제 놀 수 있는?
어.
네, X면 진짜로 못 놀아요. 뭐 이렇게 살살. 어, O가 바로
뭐야, X야?
오야, 오야, 오야.
아니야, O예요, O예요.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일
이, 사, 오,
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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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어, 놀면 되겠다. 밥, 밥 드셨어요?
아니요.
어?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갑시다.
뭐 먹고 싶어요?
아씨.
스시요. 저는 스테이크요.
다음 분.
저는 닥터님의 사랑이요.
사랑.
어, 사랑.
아, 뭐하지?
예, 진짜 사랑 먹어야 돼. 하는 거.
마라탕이요.
아, 마라탕.
아, 제발 이것만은 걸리지 말자.
이, 이렇게 더운데?
신중하게 마지막 하나.
스테이크!
오! 스, 스시, 스시!
스시, 스시 괜찮아요?
오.
스시, 스시 나쁘지 않아. 스시.
배 터지게 드세요, 알겠죠?
네.
서로 통성명도 안 하고 <laughs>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laughs> 필기를 해놔야 돼서.
<laughs> 이렇게. 핸드폰에 적어서 외우는 사람이에요. 예.
저는 정민정입니다.
가영이요?
네.
민.
수빈아, 이름 똑같아요. 저 뭐야, 핑크. 딱 옷도 딱 핑크로 입으셨네. 정빈, 유성.
뭐 먹지? 뭐 먹지?
일단 점심 특선에서
정신없어. 아, 아 무조건 비싼 거지.
무조건 비싼 거예요.
당연하지.
무조건 비싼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에, 맛있게 드세요.
음, 와.
아니, 이거 뭐야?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 내가 너무 잘생겨서? <laughs> 맞는 것 같지 않아, 얘들아? 그런 이유가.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와.
그럼 이거 내 거네?
네.
고마워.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오, 연예인, 연예인.
아, 어.
잘 먹었습니다.
아, 아, 아.
너무 맛있었어요. 골든 듣고 거리 노래방, 거리 노래방. 너무. 저 골든 최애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일 등.
누가
여러분들, 골든 듣고 싶어요?
네!
여기 노래방 있습니다.
제발 노래방.
불러주세요.
진짜 근데 어이없게
고생이다.
노래방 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진짜. 아니 진심으로 이거 진짜로 돌림판의 힘이야. 아니 누가 이 시간에 노래방 가고 밥 먹고 바로 노래방을 가.
그러니까.
속에.
좋아, 좋아.
돌려서 나온 숫자, 나오는 노래, 랜덤곡 최선을 다해서 불러주세요.
제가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닥터 언니는 오이팔공사.
오.
오사삼이일.
와, 이거 뭘까? 이거 궁금하다, 개인적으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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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리액션 너무 좋은데. 오사삼일. 오사삼일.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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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일.
일공공일.
뭔데 이게?
가자! 바람에 실려.
바람에 실려.
뭔 노래지?
어, 좋아, 좋아.
떠나면 맞아, 집으로 바로 가는 거예요?
어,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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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사랑의 빗소리가 터졌나봐요. 축제! 선생가 뜨지 않을까 축제! 아, 근데 노래방 하고 싶은 거 했잖아요, 그죠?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하면 안 돼요, 지금 좀 앉고 싶다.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건 뭐예요?
같이 사진 찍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와, 울릉도에선 그래 안 나오던데. 짠! 왔습니다, 여러분들. 단장 중이에요, 단장, 단장.
아, 이거 안 돼요.
근데 왜 시작을 안 했죠? <laughs> 아니, 뭐 하고 있어?
뭐야, 뭐야, 시작도 안 하고 사진 찍으려고 서 있어.
아니, 뭐. 아니, 나 지금 이러고 있었어, 계속.
뭐 한 거?
<laughs>
아니, 근데 왜, 왜 시작을 안 해? 근데 이번에는 진짜 솔직히 내가 내고 싶긴 한데 영상에 나왔을 때 학생이 한번 걸려야 돼.
다,
내가 봤을 때 진짜로. 한 번은 걸려야 돼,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이상해.
다,
<laughs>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아니, 어떻게 학생이 한 번 안 걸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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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돈 더 올린다.
와, 와, 와.
우와.
아니, 여기는 뭐야, 상컷. 돌림판도 안 돌리고 갑자기 왜 택시 타고 어디로 온 거야, 갑자기? 뭔데?
도착했구만. 여기는 카페입니다, 카페.
응. 여기가
시골 숲속에 있는 카페. 깜짝 놀라지 마요. 카페 진짜 좋으니까.
와, 근데 여기 좋다.
완전 좋죠?
뭔데?
자, 여기 어머님이 하시는 카페라고요?
네. 와, 대박이다.
어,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럼 대박이긴 하겠다.
진짜. 왜 단추예요, 이름이?
어, 얘 약간 여자애 같던데?
여기 등에 점이 있어서.
아, 그게 단추예요?
네.
얘 여자애다, 맞죠?
암컷이에요.
아, 생긴 거 나 딱 보면 알아.
단추랑 쿠키. 카페 왜 이렇게 예뻐요? 진짜 대박이다.
수빈이한테 보여줘야지.
직접 꾸미신 거래요.
아, 진짜로?
네.
와, 대박이다.
와, 빵을 직접 다 만드시고.
팬분 어머니께서 이렇게 다 손수 다. 어, 오셨다. 어머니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손수 만드셨다고 아까 좀 소문 좀 들었는데.
목소리가 작아지셨다.
목소리가 작아지셨. 와. 아, 진짜로 달달하다. 혹시 여행 또 다 가, 가고 싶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토고나 뭐 아마존, 아마존 이런 거?
아마존이요?
안 가고 싶어요? 나 아마존 가고 싶어서 그냥 얘기한 뿐이에요.
저 이집트.
어, 이집트 좋지.
우리 그 전공 맞추기 한번 해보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또 신입생들이잖아요.
네.
네.
이 친구의 전공은? 아까?
영어 영문학과가 어울리는데 어울린다고 하니까 아니네. 그러면 다른 거 해야겠다. <laughs> 관광, 실용음악과,
오.
오. 땡! 땡!
네. 이렇게 뭔가 손을 쓰는 직업일 수도 있, 아, 손을 쓰는, 어? 그런 전공일 수도 있어.
미용 쪽인가?
자.
미용 가겠습니다. 미용, 미용.
미용! 미용!
손톱 무조건 잘라야 돼. 땡! 어? 아, 니 때문이잖아, 손톱!
<laughs> 자, 여기 세 번째.
자, 그 다음.
여기 손톱이 엄청나.
손톱이 엄청나죠?
매니큐어일 가능성도 있어. 약간 내가 봤을 때 도자기? 아, 도자기는 절대 많이 안 되구나.
응.
아, 손톱이 있으면 안 되구나. 간호사.
오.
오.
왜냐하면 지금 그 느낌상 간호사야. 그냥 딱 첫 느낌상.
다 가리고 있어서.
오. 정답!
우와!
아! 아!
우와!
어.
그 사건님은 못 맞췄어요.
성권이 손톱 보고.
어, 간호사 절대 아니라고 내가.
가연 그 그죠, 손톱 이거 간호사 이러면 안 돼.
아, 일 학년 때 상관없어요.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메이크업 하는 사람?
음.
아니면 미용사. 아니면 아니면 물리학과.
오.
오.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입니다. 방송학과.
미커, 미커, 방송.
오, 잠시만, 내가 어, 오, 요, 오, 그러네.
어. 미래 후배, 미래 후배, <laughs> 미래 후배, 미래 후배.
아, 피디가 될 수 있어. 이 사람 피디가 될 수 있어, 이분은.
어, 어. 미래 동업자가 될 거야,
여기 회사에
<laughs> 회사에 직업.
동업자. 어.
저는 간호학과입니다.
아, 뭐야, 둘 다 간호야?
같은 학교예요. 같은 학교예요.
와.
오,
제가 꼬셨어요, 오라고.
어, 저는 신소재공학과.
어, 역시 고급 공대네.
어.
어, 나 아까 전에 뭐 그 생각했는데.
어, 신소재 공학과.
오늘다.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어, 아니 뒤에 저,
어.
아, 나 술 취했어.
아니 그,
아, 술을 먹고 왔어.
술 먹고 왔어. 이 기회를 놓쳐?
어, 이거 키면 될까요?
네.
아, 네.
네, 제가 켜드릴게요.
오,
오.
오, 주사가 상대가 안 되네.
아.
주상 컷! <laughs> 자, 유튜버 고수샵. 고수샵! 고수샵 쳐보세요.
수비스.
에, 야야, 먹고 가라.
수빈.
아니, 와, 아졌어, 아졌어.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어, 그거.
어, 너 봤어?
우리나라 거야?
아니, 안 봤어. 일본.
제목.
어.
이게 일단 제일 난 재밌었어. 여자 한 명을 위해서 그냥 십칠 년 동안, 십칠
아, 로맨스.
음.
년 동안 잊지를 못해. 그 남자가 그런 이야기를 그리는 거야.
우와. 진짜 슬프다.
기무라 타쿠야가 나오는 것도 다 보고, 기무라 타쿠야가 너무 좋아해요.
아, 잘생겼어요.
잘생겨가지고 사실은.
응.
예. 잘생긴 남자 좋아합니다.
오.
아, 진짜 대박.
빠빠빠빠빠. 백일의 기스!
재밌지.
아 진짜 빨리 진짜 너무.
아, 그거 진짜 보면은 어, 운대.
아, 나 진짜 나 울고 나, 나 울어도 돼?
그거 진짜 운대. 나도 나 울 수도 있어.
나 우, 나 울게.
하나, 둘, 셋.
아!
마셔 마셔.